연우야, 나 잘못하면 이거 잘못하면 연우야, 우리 오늘부터 연방할 수도 있을 것 같아. 그 유튜브 10만 달성 연방할 수도 있을 것 같아. 지금 99,900까지 22명 남았거든. 그냥 99,950부터 하죠. 그게 내가 쇼츠를 올리는 순간 연호야, 그 쇼츠가 너무 빨리 타면 50명이 확 채워질 수 있어서 99,050명부터 하기에는 좀 떨려. 그게 어떻게 될지 몰라. 이게 내가 내일 어떤 쇼츠를 올리느냐에 따라서 이게 달라질 거야. 야, 그냥 이왕 이렇게 된 거 8시에 올려볼까? 오늘 달성되는지 볼까? 좀 많이 탈 것 같은 걸로? 자, 연호야, 제목만 들어봐.
1. 흔한 어머니들의 센스. 2. 여러분들은 뭐가 제일 맛있나요? 3. 기억 조작하는 이모티콘. 4. 개쩌는 아파트 상가 입지 조건. 5. 한국은 콩고기를 안 먹는 이유. 6. 불닭 먹은 일본인. 7. 레전드 십행시. 8. 키보드로 사람 보내는 법.
제목 뭐가 제일 끌리냐? 내가 보기에는 잘 탈 것 같은 게 지금 콩고기를 안 먹는 이유랑 불닭 먹은 일본인이랑 여러분들은 뭐가 제일 맛있나요야? 콩고기? 콩고기? 저는 여러분들은 뭐가 제일 맛있나요를 올리고 싶습니다. 이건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은 뭐가 제일 맛있나요가 뭔 줄 알아요? 몽쉘 초코파이 OS인데 내가 셋 다 맛없다고 그래가지고 연어들이 군대 보내라고. 야, 이거 댓글 바로 난리 날 것 같은데? 아, 근데 이거 안 타면 안 타는 대로 논란을 잘 벗어났다라고 생각하시나? <laughs>
아, 상상된다. 싸우는 채팅창 올라가는 구독자 10만 놓치고 죄송합니다. 방제정능 곰기령 완벽한 삼위일체.
아이, 나 10만 같이 볼 거라니까요! 아, 오늘 잠자지 마, 다들! 출근? 퇴사. 아, 그건 안 되는데. 찍기 전까지 노방종 하시나요? 99,900부터 노방종입니다. 물론 99,900까지 지금 20명이 남아서 지금 너무 불안한데요. 99,900명부터 노방종입니다. 저 마음 먹었습니다. 자면 못 일어날 것 같아요. 지금 자잖아? 난 안 될 것 같은데. 그냥 밤에 쇼츠를 올리지 말고 일찍 오늘 방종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왔어야 했어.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됐구만. 잠깐만 띄워줄게요. 자, 이제 계속 옆에서 밤새야 될 것 같아 오늘. 느낌상 그래야 할 것 같습니다. 지금 실시간으로 방송하면서 구독해주시는 분들이 좀 계신가 봐요. 감사합니다. 10만 Q&A를 했을 때 물어볼 게, 아, 연어는 없을지는 몰라도 유튜버 분들은 있을 수도 있으려나? 10만 Q&A 해봐야 될까요? 어느 10만을 찍은 유튜버가 한 일 이러면서. 맞아. 사실 생방 보는 연어들은 곰에 대해서 너무 잘 알지만 또 모를 수도 있잖아, 유튜브 분들은. 그것도 있어. 맞아. 고대 연어 아니면 모르는 분들도 많아. 한번 만난 것도 좋긴 하겠다. 7시 쇼츠가 공개되기 전까지는 다 안 될 거야. 7시 쇼츠가 공개되고 나서 이게 좀 달라질 가능성이 높습니다. 어저께 밤 8시에 올린 쇼츠가 어떻게 안 뿌려주시나요? 유튜브 씨. 어저께 내가 이거 빨리 찍겠다고 오후 8시에 내가 쇼츠를 하나 공개했거든. 아, 그러지 말았어야 했어. 연나야, 이제 2명만 더 있으면 우리 10만을 같이 볼 수 있어. 아! 어? 10만! 10만 1이 됐는데.
내 남은 계정으로 구독 찍었는데 그건가 본데요. 뺄까요?
두 개만! 두 개만! Hi. 아니! 아니! <laughs> 누가 합성해준 한 개 빼고 다 뺐어. 두 개이면. 야, 찍었어! 찍었어, 연아야! 놀랍게도 찍었어! 아! <laughs> 고맙습니다. 실버 버튼 받을 금이야. 헤헤헤.
옵치를 이런 반속으로 하셨다면이란 나쁜 말은 no no.
야!
롤 티어보다 높은 유튜브 티어.
아이. 여러분들 모두 고마워요. 감사해요. 그냥 함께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 나 실버 버튼 받을 거예요. Hello hi 반가 여러분 모두 안녕. 고맙습니다. 저 보고 잤습니다. 아침 방송에서 저희 10만 구독자 다 같이 보고 잤습니다. 실버 버튼을 받고 꼭 인증하도록 할게요.
솔직히 말하자면 곰 옵치 롤 골드 되는 거 보다 유튜브 골드 버튼 더 빨리 받을 듯.
<laughs> 선생님, 100만은 남의 강아지 이름이 아니에요. 100만은 어려워요. 우리 실버 버튼 받으면 우리 방 뒤에다가 박을까? <laughs> 우리 실버 버튼 있어요 하면서. 아무튼 우리 연어들 덕분입니다. 진짜 감사해요. 10만이라니, 10만이라니.
그래서 실버 버튼 언박싱으로 연어 소감 만드는 거지?
안 만들어! 어저께 내가 이거 보고 자려고 얼마나 노력 많이 했는데요. 제가 진짜 미친 듯이 노력 많이 했거든요. 사실 뭐 큰 노력은 아니었죠. 그냥 안 자고 연어들이랑 떠들었죠. <laughs> 아니 근데 아침까지 곰이랑 같이 보려고 떠들어준 연어들도 너무 고맙고 항상 응원해주고 곁에 있어주고 이것저것 봐주는 모든 연어들도 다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그래서 10만 기념으로 뭘 할 거냐면 10만 기념 Q&A가 있을 예정이에요. 우리 Q&A 잘 진행해서 또 연어들이 어떤 질문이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여기 많이 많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라는 말을 하는 이유가 뭔지 알아? 이거 편집해서 <laughs> 영상으로 올릴 예정이야. <laughs> 10만 달성 촉쇼는 안 해요. 안 해요?
아, 우리가 진짜 10만을 찍다니 대단하죠? 쇼츠를 사실 이렇게 우리가 굴릴 수 있었던 거는 우리 연어들이 진짜 많이 도와주고 응원해줬기 때문이야. 그런 의미에서 그것 좀 봐줄래? 초코파이. <laughs> 초코파이 OS 그 몽쉘 그 영상 쇼츠 재밌는데 사실 댓글도 지금 폭발적인데 내가 올리는 시간대가 구려가지고 많이 알고리즘을 안 탔거든. 다시 손봐서 새거인양 올리자. <laughs> 아니 편집자님이 너무 재밌게 만들어주셨는데 아 내가 어제 빨리 빨리 10만 구독자 찍고 싶다고 이상한 시간대 올려가지고 네, 못 참았어. 얼른 10만 구독자 찍고 가고 싶었어.
왜 롤보다 유튜버 티어가 먼저 올랐어요?
아니 이 자식들 와서 자꾸 <laughs> 내 튀어가지고 긁네. 야! 나 옵치도 오늘 부트로 다시 떨어졌다고! 긁지마!
오늘 24시간 방송하시나요?
아니! <laughs> 10만 구독자 찍힐 때까지 원래 방송하기로 했잖아요. 그거를 오늘 아침까지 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 다 같이 10만 구독자 봤어요. 왜냐면 99,900이 새벽 1시에 찍혔어가지고요. 6시까지 버티면서 10만 구독자 봤어요. 어쨌든 봄에 유튜브 10만 찍기 여정이었습니다. 이제 계속 한번 고민하고 이러면서 잘 굴려볼게요. 연아들 재미있게 볼 수 있는 것들 많이 많이 올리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